등급들이 있겠죠. 이런 등급에서 맛을 가지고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, 우리는 맛보기 전에 콩의 단순 등급만 가지고 그 콩의 맛이 어, 좋을 것이다 아닐 것이다를 어, 이렇게 딱 결정 내려 놓을 수 없다. 네, 이제 경험적 측면으로 갈 필요가 있다. 그래야지 다음 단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. 에이에이 top이니까 무조건 맛있어. 뭐 A, 에이에이 플러스니까 무조건 맛있어. 이런 게 아니라 지역에 따라서 어떤 지역에서 생산이 된다. 어떤 한 농장에서 생산이 됐는데 그 농장에서 생산이 된 콩의 top이 플러스보다는 낮겠죠. 그죠? 그런데 같은 지역이 아닌, 예를 들면 케냐를 기점으로 같은 지역이 아닌데 어, 등급이 떨어지는 에프에이큐라도 다른 지역의 top보다 맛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그래서 testing이 필요합니다. 반드시 testing이 필요한 부분이에요. 이런 공감하시나요? 공감하시는 쌤들 있을 거예요. 그죠? 한 농장에서의 퀄리티와 맛이 그 일치할 수 있는데 다른 농장의 사정에서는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걸 기본적으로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에프에이큐라던가, 아, 에프에이큐가 아닌 더블 에이라던가 넘버원이라던가 아니면 에스에이치지, 에스에이치비 뭐 이런 등급들로 들어오는 콩들은 그게 cupping을 통해서 맛을 testing하고 그 콩에 그 퀄리티를 부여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. 이런 부분을. 그래서 꼭 testing 후에, 근데 그 콩을 testing하는 데 있어서 이런 기교를 통해서 testing을 하느냐. 네, cupping은 그렇게 하진 않죠. 예, cupping을 할 때는 cupping 기준이 있잖아요. 컵에 어, 몇 씨씨 컵에 몇 그램의 커피를 담고 열두 시간 안에 볶여진 커피를 물은 한 번에 듬뿍 부어서 뭐 이렇게 기교를 발휘하지 않고 한 번에 듬뿍 부어서 그 불림과 함께 스, 어, 스푼 testing이 가능하면서 그 안에 있는 향미 testing 등을 하고 이런 기준 등으로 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이, 이런 거 왜 필요하냐는 거예요. 네, 맛이 중요하다라고, 맛이 중요하다라고 그 이야기를 한다는 건 아마 그분도 이런 testing, 자기만의 추출 방식을 통한 tasting note를 정리를 잘 하고 있는 분이 아닐까. 그러겠죠. 네. 그냥 단순히 그냥 맛이, 맛이 중요해요. 맛이 더, 맛이 중요하지요. 그러니까 맛, 맛에 대해서 모르는데 맛이 중요하지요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공감하면서도 그런 게 충분히, 어, 준비가 다 이런 실험과 그동안의 경험이 바탕이 돼서 그러한 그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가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는데 말이 좀 많았죠. 빨리 내려보겠습니다. 좀 과하게 첫 번째 거, 두 번째 거. 아이디가 독특해서 네, 오쌤이에요. 오쌤. 오쌤 자주 봬요. 네, 오쌤 자주 뵙겠습니다. 네, 댓글도 남겨주셨는데 자주 뵙고 인사 나눠볼게요. 녹임 하나만 볼까요? 녹임 잘 됐는지. 지금 뒤쪽 게 오히려 이 뒤쪽은 녹임이 잘 아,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첫 번째 것만 테스팅 해보겠습니다. 기준은 십 티디에스 기준으로 마셔보겠습니다.